누군가가 뒤에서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엉덩이가 많이 늘어나고, 자, 일어날 때는 여기까지만 일어나시면 돼요. 많이 일어나실 필요가 없어요. 늘렸다가 올리고, 늘릴 때는 거의 끝까지 내리고, 그렇죠. 많이 내릴수록 여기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이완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렇죠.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또 되게 추천하고 좋아하는 엉덩이와 허벅지를 구별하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스미스 머신으로 할 건데 그만큼 높은 중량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 사이즈에도 도움이 되지만 엉덩이나 허벅지를 분리하는데 진짜 도움이 되는 운동이니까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One leg 데드리프트를 보통 덤벨로 하는데 이렇게 스미스 머신을 활용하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균형을 잡을 수 있고 중량을 얹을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구별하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하실 때 이렇게 스텝 박스를 올려두신 상태에서 어깨 너비만큼 그립을 잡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데드리프트 하듯이 쭉 숙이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숙여볼게요. 숙일 때 한쪽 다리를 쭉 같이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천천히 내리고, 그렇죠. 쭉 올리고, 그렇죠. 이렇게 되면 늘리는 엉덩이와 올리는 엉덩이 두 개가 같이 동시에 자극이 되게 돼요. 그래서 늘리는 엉덩이는 보시면 멈춰볼게요. 어이구. 이완성으로 엉덩이가 되게 많이 늘어나고 반대발이는 올리면서 수축성으로 양쪽이 같이 운동이 되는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자, 내려왔다가 쭉 올리고, 그렇죠. 하실 때 포인트는 엉덩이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쪽 고관절을 누가 이렇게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올리고 무게중심은 뒤꿈치에 두고, 그렇죠. 골반은 약간 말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고 올리고 올리고, 좋아요. 오케이, 다리 바꿔서 잘 때, 그렇죠. 누군가가 뒤에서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엉덩이가 많이 늘어나고, 자, 일어날 때는 여기까지만 일어나시면 돼요. 많이 일어나실 필요가 없어요. 늘렸다가 올리고, 늘릴 때는 거의 끝까지 내리고, 그렇죠. 많이 내릴수록 여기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이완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렇죠. 올라올 때 많이 올라오지 않아도 돼요. 쭉 숙이고, 그렇죠. 숙이고, 숙이고, 자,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자, one leg의 포인트는 한번 뒤로 오셔가지고 할 때 누군가가 이 골반을 잡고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무게중심이 뒤로 가면서 햄스트링이 이완이 되고 엉덩이도 같이 이완이 돼요. 이 상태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골반을 이렇게 말면서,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틀어질 때가 있어요. 너무 많이 올리게 돼서. 그러면 허리에 분명히 통증이 오니까 올리실 때 다리는 굳이 그렇게 많이 안 올리셔도 괜찮아요. 내렸다가 뒤로 당긴다, 그렇죠. 이렇게 항상 허리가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시고 이쪽 고관절을 당겨서 엉덩이를 늘린다는 느낌을 유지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만약에 초보자분이라면 처음에 하기 힘들다면 이렇게 봉을 잡고 먼저 맨몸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자극점을 찾으셨다면 스미스 머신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벌써부터 이렇게 엉덩이를 잡고 자극이 올 만큼 진짜 좋은 운동이니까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그 무릎을 너무 쫙 펴게 되면 오히려 엉덩이가 자극이 안 되니까 무릎을 항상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자, 해볼게요. 그렇죠. 최대한 높이 올렸다. 그렇죠. 하나, 중심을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둘, 그렇죠. 쭉, 셋, 엉덩이 늘리고 최대한 많이 내려왔다가 올릴 때 많이 안 올려도 돼요. 넷, 다섯, 그렇죠. 당겨주고, 여섯, 그렇죠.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골반 교정, 그렇지. 아홉, 오케이, 좋아요. 반대발. 이 운동으로 우리가 햄스트링이 정확하게 생긴다면 여기 라인을 굉장히 뚜렷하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최대한 늘려주고 하나 당겨주고, 그렇죠. 엉덩이를 최대한 이완을 많이 할수록, 그렇죠, 도움이 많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골반 당기고, 그렇죠. 더 당기고, 그렇죠. 당기고, 그렇죠. 무게중심 항상 뒤꿈치, 그렇죠. 중심 뒤로. 자, 많이 일어날 필요 없어요. 그렇죠. 여기까지. 그렇죠. 쭉, 그렇지. 이 정도 쭉 숙이고, 자, 마지막 쭉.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뭐 다음날이나 지금 바로 이쪽 햄스트링이나 엉덩이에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세가 정확히 잡으신다면 똑같이 무게를 많이 올리시면 이완성 운동으로 허벅지 뒤에랑 엉덩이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